그걸로만 씹으려고 그래서 그래.
어?
나 뭐야, 나 뭐야.
와?
오케이, 우선 여기서 바로 무력해, 바로. 그리고 바운을 한번 써놔. 격투 완료되는 순간 이타까지 쓰는 거고. 알지? 엉탐남 알지? 어떤 느낌인지 알지?
응, 알고 있지.
대답을 해.
응, 응, 응.
알아? 알아?
응, 느낌 확실해, 느낌 확실해, 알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지금 올려놔, 그냥. 그렇지. 이제 2타 바로 갈겨. 그렇지.
응.
암수콜 해줘야지. 암수 안 들어갔잖아, 엉탐남. 암수콜, 암수 급해도 암수콜은 확실하게 해줘야지.
닥쳐!
아, 저게 뭐야?
닥쳐봐 좀!
이거 감전 뺀 건 좋긴 했다.
뒤졌으면!
Hi.
어서 오고.
Hello hello.
너도 어서 오고.
내가 만약에 이거 우리 버스 성공하잖아? 각방 100만 골씩 추가로 줄게.
What?
개좋지.
성공하면?
여러분 혹시 미션 있나요? 우리 잠깐 5분 동안 명분을 받아볼까?
아, 너무 좋고.
그럴까요?
15분에 모이자.
오케이.
네.
오케이.
근데 얘들아, 이거 미션을 받아야 되는데 미션 걸 거예요? 여러분들?
아, 여우야! 그게 지금 마이크 켜고 우리한테 다 들리게 마이크 끄고 그렇게 물어봐야지. 너 100만 골 없어. 너는 성공하면 5만 골만 가져가. 알겠어?
이 새끼들아, 미션 걸어 빨리. 미션 안 걸어? 아, 이 새끼들 방송 보는데 개 빠졌네? 일로 와. 오, 뭐하니? 얘들아 괜찮니? <laughs> 괜찮니 얘들아? 아, 마이크를 켜고 있었구나. 아니 뭐 편하게 주십시오. 뭐 주시면 주시는 거고 안 주시면 안 주시는 거고. 만년 롤리니님 성공시 발바닥으로 박수. 카레 짜파게티님 잘생기면 민원. 낚시왕 킬러님 성공시 잇몸 만개. 아, 여러분들 오늘 미션 뜨거운데요? 뜨거운데? 아, 미션 눈 1cm 키우기. 아, 감사합니다. 아, 소중한 미션을. 까비 실패? 그래도 1cm는 키운 것 같은데 1cm 안 됐나요? 네.
내가 이제 그 구슬 있지. 구슬을 남기고, 그러니까 무력을 빨리 시켜서 구슬을 파괴시키지 않고 진행하는 버스야. 1, 2, 3관 합쳐서 총 10트. 오케이. 이렇게 한번 진행해 볼게요.
딴따라 힘의 컷 했네. 이쁘다, 얘.
아니 힘의 컷이 아니라 나 부엌카이 핑킹가이로 사람들이 핑킹가이로 <laughs> 잘랐니.
<laughs>
나 이거 앞머리
커눌라 머리 잘랐어?
음?
아 오빠 왜 내 머리 보고 웃어? 숫여우 방금 내 머리 보고 웃었지?
아, 아니야 룰라야, 너 머리 보고 웃은 게 아니라.
아, 뭘 <laughs>
아 방금 내 머리 보고 웃었다니까. 저 사람 제 머리 보고 웃었다니까 방금.
아니 룰라야 진짜 미안한데 약간 어노잉 오렌지 같아.
아 진짜 짜증나.
좀 미안해.
미안하면 말하지 말라고.
우와.
미안하면 말을 하지 마.
우와.
오빠 눈 떠. <laughs> 오빠 눈 떠. 오빠가 먼저.
눈을 뜨라니. 뜨고 있는.
<laughs>
눈 크신데?
뜨고
<laughs> 오!
<laughs> 나 아까 일본 인형 닮았다는 소리 들었는데? 일본 그 귀신 인형.
야.
근데 저 정도면은 본인이 자른 것 같은데?
아, 내가 잘랐다고요, 썸머님.
아, 그래요? 근데 쫀지님, 저 상제는 왜 안 했어요?
남지가 않겠다.
상제?
네.
이거 배럭이야, 배럭이야,
무슨 상제?
방어구.
에스더 배럭. 이거 에스더 배럭이야.
아, 방어구?
어.
이거 근데 안 해도 선모님보다 세가지고 안 했는데 혹시 문제 있을까요?
아니, 그냥 물어본 거야.
와, 왜 이렇게 톡식해.
그냥 물어본 거야.
어, 그래.
딴 거 다 S스펙인데 왜 상제는 안 했을까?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깜짝 놀랐어? 아, 나 근데 브레이커 진짜 오랜만이다.
오빠 그거 배럭 됐잖아, 에스더 배럭.
에스더 베러.
아, 아니 스커로 본캐 갈아탄 거임?
아니, 쫀지 오빠한테 새로운 별명 생겼어. 애만똥.
에만토.
애만똥이야, 애만똥.
아. 어?
어?
죄송합니다.
어?
아니, 아니. 아, 나 조각.
아, 거기 똥이 아니라 바깥에 나간 거구나.
어, 나 죽었어.
어, 뭐야?
뭐야?
아니, 이거 조각도 죽어?
아.
아니, 이거 조각도 죽어요?
너 조각 죽어. 아, 왜 실험을 해?
아니, 왜?
아니, 뭐 에서는 실험해도 돼?
나는 뭉지.
이제 진짜 집중. 이제 진짜 집중하자. 일간에서 1트 나가지고 지금 큰일 났네. <laughs> 누가
아, 제발.
가래를 이렇게 더럽게.
아니, 언니! 언니!
야, 누가 퍼먹어, 대체.
언니 좀 조심해.
아니, 공주, 그럴 거면 그냥 말로 해, 오늘은. 어, 목 아프면 목소리 풀어.
<laughs>
아니, 오늘 호르몬이 좀 불규칙해.
어.
미안해.
<laughs>
셋이.
나왔어.
어?
어?
이거 맞아? 우리 100만 골 걸려있어. 저기 토리씨, 우리 존재가 먼지지 실력은 먼지가 아니에요.
너는 먼지야.
기본적인 실력들이 있어, 여기.
사실 우리끼리 노느냐고 막 그러는 거지. 우리 다들 솔직히 어디 가면 top class들이야.
맞아.
맞아.
한 명 빼고.
아.
쫀지 형.
<laughs> 야,
먼지.
형, 이거 미안해. 마이크가 켜졌어. 미안해, 형.
어.
아.
<laughs>
우리 동생들이 나랑 친하다 보니 가끔 까먹는 게 있는데 나 노사단이야.
아, 퍼플이지.
아, 역시.
어.
가운데 있으면 안 돼. 초각으로 못 씹어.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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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코박스로 죽어.
알아서 빠질 거야.
죽어.
알아서 빠질게.
죽어.
알아서 빠질게.
죽어. 죽어. 죽어.
알아서 빠진다고!
빠졌어? 빠졌어? 잘 빠졌어? 살아있어?
잘 빠졌어.
살아있잖아, 살아있잖아.
빠졌어. 오케이, 잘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아있음만으로 잘한 거야, 그냥.
나이스.
일단 했어, 일단 했어.
마이너스 암수.
나이스 함수.
걸리면 말해줘. 내가 못 볼 수도 있어.
감전, 감전, 감전.
아, 풀었어.
여우야, 풀어줘. 네 옆에 있잖아.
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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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었어.
너무 늦었어, 네 반응 속도.
아, 형 미안해.
아, 진짜 실망해.
<laughs>
역시 로사단의 반응 속도는 따라갈 수가 없다.
<laughs>
아,
이제 이거.
당연하지.
저기서 감전에 왜 걸렸지?
<laughs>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응, 안녕, 암수.
네.
암수.
야, 이제 구슬 나오면 바로 무력하고 그건 해야 돼. 붙어서 해. 무력시켜, 무력시켜. 붙어서 무력시켜.
상무력, 상무력.
그냥 무력시키기. 나이스.
저거 잘 빼. 야, 대충 나다 싶으면 빠져있어.
만월점 암수.
딜은 안 부족하니까. 나다 싶으면 빼봐.
만월점.
나다 싶으면 만월다 빼라고.
<laughs>
<laughs>
사랑해줘, 사랑해줘.
오오오오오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나 이거 처음 해봐서 뭐 어떻게 하는지 잘 몰랐어.
빼.
오, 나 보여줘.
누구야? 누구야?
아, 찐무, 찐무, 찐무.
이거 누군데, 누군데, 누군데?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laughs> 씨발!
어.
아! 나...
아, 정말 뭐해.
어.
그냥 딜하다가 멈추고 어글자 나타 이거 딱 나오면 그냥 잠깐 본인인지 아닌지 보고 판단해서 빠져주면 되는데.
티키타카를 잘해줘야 돼. 이거 쫀지야.
알아, 알아. 뺐잖아, 이렇게. 이렇게 빼줘야 돼.
좋다, 좋다, 좋다.
딜하다가 멈추고. 아, 이거 좀 빡센데? 큰일 났다. 아, 안 될 것 같은데.
큰일 났다.
아, 잘하는 거 알고 있어. 가오 빼.
응.
우리 근데 충분히 다른 공대 에이스인 거 다 알고 있어. 서로가 알고 있으니까.
혹시 나처럼 공대가 없으면 어떡할까?
공대가 아직도 없어? 문제 있나?
소리 암수.
네.
네.
그래, 딜은 안 부족해.
뭐야? 이거 왜 날라가?
맞았으니까.
뭐를?
<laughs> 아니, 당연히.
아. 나 이거 맞고 날아간 건 처음이야. 나 끝까지 날아가는데요?
나도 그거 맞고 날라간 사람 처음 봤어.
그냥? <laughs>
그걸로만 씹으려고 그래서 그래. 그거 뭐야, 나 뭐야, 나 뭐야.
어?
와?
말을 제일 받아. 그냥 본인 할 거 하면 되지.
연습 좀 해볼까?
별거 뭐 플레이 문제 있는 것도 아닌데.
야, 일단 해. 일단 해. 일단 해. 일단은 해야 돼.
그래, 연습 좀 해보자.
일단은 해야 돼. 진정해, 진정해. 야, 일단 나한테 욕을 하는 건 끝나고 해. 끝나고. 끝나고 나서 피드백 해도 늦지 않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선 여기서 바로, 바로 무력해, 바로. 그리고 바운을 한번 써놔. 격투 완료되는 순간 이타까지 쓰는 거고. 알지? 엉탐남 알지? 어떤 느낌인지 알지?
응, 알고 있지.
대답을 해.
응, 응, 응.
알아? 알아?
응, 느낌 확실해, 느낌 확실해, 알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지금 올려놔, 그냥. 그렇지. 이제 2타 바로 갈겨. 그렇지.
응.
암수콜 해줘야지. 암수. 암수 안 들어갔잖아, 엉탐남. 암수콜. 암수 급해도 암수콜은 확실하게 해줘야지.
닥쳐!
아, 저게 뭐야.
닥쳐봐 좀!
이거 감전 뺀 거 좋긴 했다.
뒤졌으면!
한번 보고 어글자 누군지 확인해. 만월섬이었어.
나 또 아니었는데?
맞았어, 맞았어. 내가 보고 있어. 저거 레이저 나오면 다 같이 빠져.
맞으면 죽음, 맞으면 죽음.
다 같이 빠져. 저게 다 같이 빠졌다가 이제 다 이제 딱 쏘면 들어와. 그렇지. 이게 나은 것 같아, 차라리. 어떤 느낌인지 알지? 그래, 다 같이 빠져. 다 같이 빠져. 그래, 그리고 이제 들어가.
다 같이 빠지고.
그리고 이제 들어가. 다 빼고 들어가서 그래.
들어가, 들어가.
그래, 이게 낫다고. 이게 그냥 누구든지. 그래, 이거라고. 이거야. 이게 약속한 플레이라고.
이건가?
이게 세트 플레이라고.
이건가?
다 빠져. 다 빠져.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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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다 빠져. 고눌라 알겠냐고. 이게 세트 피스라고. 고눌라 알겠냐고. 이게 세트 피스라고.
알겠어, 이 병신 새끼야! 알겠어!
속이 다 시원해. 속이 다 시원해, 그냥.
짜증나 죽겠네, 진짜, 씨.
아니, 사람을 어디까지 화나게 하나 테스트하는 것 같아.
아니 약속된 세트피스를 하기로 했으니까. 미안해, 미안해.
알겠어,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눌러야 내가 보니까 쫀정을 절대 죽이면 안 돼.
아, 죽이지 마.
저 형을 끝까지 무조건 살려야 돼.
아, 나 뭔지 알겠어.
목숨을 걸어서도 살려야 돼. 저 사람 무조건 케어를 해야 돼.
오케이, 나 지금 느꼈어.
저 사람.
나 지금 느꼈어.
우리 봐봐, 우리 잘 봐. 연습 한번 하고 갈게. 일로 다 모여봐.
<laughs>
다 모여, 다 모여, 다 모여. 연습 한번 하고 갈게. 다 모여봐. 여기 얘가 보스야. 여기가 보스야. 이 딱 선이 이 보스에서 딜을 해. 얘 뭐야? 딜을 막 하고 있어. 레이저 나왔다! 레이저 나왔다! 레이저 나왔다! 그렇지.
한 번만 더 해볼까?
한 번만 더 해봐. 한 번만 더 해봐. 그러면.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해봐.
딜해, 딜해.
딜한다. 딜해!
버프 다 올렸어.
와다다다다다다다.
레이저!
아, 잠시만. 여우, 방금 여우 딜 못했어. 여우야!
와.
아니, 왜 멍 때려? 왜 멍 때려? 다 보고 있다고.
형 혹시 팀원 한 명이 딜 로스가 생길 상황도 내가 방금 구현한 건데 안 될까?
안 돼, 안 돼. 이러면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약속된 세트피스. 아니, 이거는 애드립을 하지 마. 우리 약속된 세트피스가 있잖아. 어?
진짜 미안해 형.
애드립을 할 거면 미리 감독한테 양해를 구하라고.
진짜 미안해 형.
대본대로, 대본대로.
형 근데 나 방금 훈련을 받고 나니까 자신이 생겼어.
그래.
오케이, 바로 그거야.
이게 훈련이야. 이게 연습이야.
이거구나.
이게 약속된 플레이야.
이거구나. 와.
이게 팀이야.
이게 TV?
좋아, 여우야 확실하게 뺐어. 안으로 들어오고 나머지. 딜하고. 딜은 계속 해야 돼. 돌린다.
아,
돌린다. 좋아.
죽었어.
아, 죽었어?
<laughs>
와. 아, 일본 귀신.
<laughs>
무서워 진짜.
아, 머리 가지고 그만 말해, 띠발놈들아!
혹시 놀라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볼에 연지곤지 한번 발라줘.
아, 싫어!
<laughs> 한번 발라줘.
싫어!
우리 일단 그걸 해볼까? 각자 이제 게임을 잘하기 위해서 각자 본인의 각성하는 그런 게 있잖아. 예를 들어 나는 뭐 선글라스를 낀다거나 쫀돔을 낀다거나 쫀득셋을 낀다거나 그런 거 하나씩 있으세요? 썸머님 있으세요?
저는 전자담배를 한 대 핍니다.
없어요? 오케이, 한 대 피세요. 숫여우는?
나는 안경 벗고 눈을 떠.
오케이, 안경 벗고 눈을 떠. 다음 엉삼남
네, 저 눈을 까 뒤집어요.
눈을 까 뒤집어.
<laughs>
코눌라 너는 옆에 양 옆에 연지곤지를 발라.
<laughs> 이 말 하려 그랬구만.
야, 이 쌍놈 새끼야!
너는 양 옆에 연지곤지를 발라서 업그레이드를 해.
나 뒤에 석구.
로스피엘 이구다.
아봐 걸렸다. 노스 걸렸다. 이건 걸렸다.
저게 2군이야.
아, 이군 그냥.
아, 그만 좀 해, 띠발놈아! 아, 걔 띠발 진짜 머리투정이 다 뜯어버릴까 보다.
진짜야, 진짜가 나타났다.
<laughs>
진짜 방송 중에 찐텐을 부리다니.
기자.
아니 방송 중에 찐텐을.
왜 저래?
<laughs> 아, 개웃기. <laughs>
맞으면 즉사야. 괜찮아. 안 맞으면 되잖아. 어, 뭐야. 아니.
잠깐만.
<laughs>
아니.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레전드 상황 발생. <laughs>
근데 룰라님 왜 갑자기 캠을 껐음?
확실해? 그러니까 캠을 왜 껐어?
아, 신경 쓰여가지고.
아, 장난치는 건데.
아, 뭘 신경 써.
아,
에이.
귀여워. 귀여워서 그래, 진짜로.
맞아.
그래, 진짜 이상하면 이상하다고 말 못해.
맞지, 맞지.
눌라야, 방종하고 오빠랑 고기랑 먹을래? 다 끝나고?
아니, 아니. 아니.
눌라 이상형이 어떻게 돼?
나? 나 게임 잘하는 남자 좋아하지.
아, 그러면은 지금 여기 공대만 몇 명이야?
와, 게임 잘하는 남자. 그리고
<laughs>
야. 어?
왜,
어.
어?
뭐
안 돼.
어?
아, 엄마. 결국 일을 치는구나. 아쉽다, 아쉬워.
우리 지금 게임 6시간 하고 120만 골드 사라졌어.
<laughs>
<laughs> 레전드상 발생.
그래, 여기까지 하자. 깨비 깨비다. 둘 다 고생했어.
오케이.
아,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네, 그럼 수고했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내일 봬요, 그럼.